안녕하세요. IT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의에서 나누었던 내용 중 ChatGPT를 통해 실제 활용할 수 프롬프트에 대한 팁을 나누고자 합니다. 짧은 영상으로 나누는 점 참고 바라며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구독, 좋아요, 이후 댓글로 메일 주소를 남겨주신 분에게 메일로 해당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상 IT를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